사무엘리의 융자 상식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주택을 구입하시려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주택 구입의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예전에는 주택을 구입하려는 바이어가 먼저 부동산 에이전트를 contact해서 사고 싶은 집을 먼저 touring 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주택을 구입하려는 바이어가 먼저 융자 에이전트를 contact해서 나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융자 금액을 확인하고 lender가 guarantee하는 디유나 Pre-Approval Letter를 가지고 집을 찾아보면서 자신의 융자 능력에 맞는 좋은 집을 찾을 때 오퍼를 넣고 주택을 구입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바이어가 먼저 부동산 에이전트를 contact할 경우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아도 바이어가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융자 금액으로 원하는 집을 살 수 없다면 바이어는 실망하게 되고 융자 및 부동산 에이전트들도 시간 낭비가 되기 때문에 부동산 에이전트들도 먼저 융자가 준비된 분들에게 우선순위를 주게 됩니다. 그러므로 주택을 구입하려는 바이어는 먼저 융자 에이전트를 contact하셔서 내가 융자를 받을 수 있는 융자 금액이 얼마까지 되는지를 확인한 후에 그 융자 금액에 맞추어 주택을 찾아 구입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입니다. 앞으로도 필요한 융자 정보와 부동산 정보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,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